자, 이제 ZBrush에서 텍스처를 추출하고 적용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에서는 어, 얼굴 데이터를 가지고 설명을 했었는데 여기서는 이 손 데이터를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손 데이터는 유브이가 되어 있고 sculpting 후에 그리고 polypaint 기능으로 채색을 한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채색한 diffuse map부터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Diffuse map은 오른쪽 texture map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Texture map 보시면 자, create 누르시면 New from Polypainter, 이 기능을 채색한 기능 polypainter를 한다 그랬죠. Polypainter로부터 map source를 추출하겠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New from Polypainter 눌러주시고 이렇게 어, map source가 텍스처가 추출됩니다. Clone texture 눌러주시고 왼쪽에 들어오게 되죠. 클릭, Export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Hand underbar diffuse 라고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창이 한 개 더 뜨게 되는데 그냥 오케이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에이오맵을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오맵은 어, masking에 있습니다. Masking에 들어가서 보시면 Mask by 에이오라고 있죠. Mask by 에이오 들어가서 보시면 자, Occlusion Intensity는 어, 얼마나 짙게 나오겠냐는 뜻인데 자, 현재 일일 때 한번 해보겠습니다. Mask Ambient Occlusion 버튼 있죠. 클릭하시면 추출이 되었습니다. 어디서 확인하느냐? 마찬가지 텍스처에 들어가셔서 좀 전에 이게 masking이었죠. 그러니까 New from Masking 누르시면 됩니다. 자, 들어왔는데 보면 이렇게 너무 허옇게 들어오게 됐죠. Material 바꿔놓고 하겠습니다. 너무 허옇게 들어오게 됐죠. 좀 더 짙게 하기 위해서 다시 masking에 들어가셔서 삼 정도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Mask Ambient Occlusion 눌러주시고 텍스처에 들어오셔서 New from Masking 누르시면 자, 좀 전보다 일일 때보다 훨씬 짙게 들어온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다시 masking에 들어가셔서 자, Aperture 수치가 구십 대 있는데 요, 이 수치를 내려보겠습니다. 영일 때 다시 눌러주시고 텍스처에 들어가셔서 New from Masking. 자, 거의 없어졌죠. 그러니까 그림자 영역을 뜻합니다. 그래서 주 수치는 올려놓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제대로 올려놓으시고 주시고 클릭, 동일하게 Export Hand underbar 에이오라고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노멀 맵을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멀맵, 노멀 맵은 밑에 보시면 normal map이라고 있죠. 자, 옵션은 Tangent, Adaptive, S Smooth, S Normal, Flip 까지 다 체크해 주시고 Create Normal Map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경고창이 뜨는데 경고창 의미는 Divide 수치를 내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Geometry 들어가셔서 Divide 육 단계를 다시 일 단계로 바꿔주시고 다시 노멀 맵에서 Create Normal Map 누르시면 자, 계산을 하게 되죠. 계산이 끝나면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클릭하셔서 아, clone N M 눌러주시고 클릭 export 하시면 되겠습니다. Hand underbar normal map normal이라서 저장을 했습니다. 마찬가지 창이 뜨는데 OK 하시면 되고, 자, 우리가 추출한 데이터가 diffuse color 그리고 에이오맵, 노멀 맵이 되겠습니다. 에이오맵은 diffuse map 합쳐서 좀 더 음량감 있는, 좀 더 quality 있는 map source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A, 컨트롤 C 하시고 컨트롤 V, 자, 여기서 normal이 아니라 multiplier 바꿔주시면, 자, 보시면 좀 더 음량감 있는, 좀 더 입체감 있는 map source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opacity 조금 더 조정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diffuse map으로 재저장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에이오맵은 specular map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 이미지 Adjust Hue Saturation에서 라이트 좀 내리겠습니다. 즉 specular map은 흰색은 라이트, 어, 라이트를 받았을 때 흰색은 좀 더 반사를 많이 하고 검정색은 반사를 많이 하지 않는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조금 회색 톤으로 바꿔주시고 다시 이미지 Adjust Curve 이용해서 좀 더 명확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해서 컨트롤 Alt S 누르셔서 이번에는 Hand underbar specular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다음 normal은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 교재에서는 Marmoset에 올린 이미지가 들어와 있는데 Max에서 어떻게 되는지, Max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Material Editor 여시고 diffuse color에 bitmap, diffuse map 적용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여달라 Show Standard Material Viewport 누르시면 다음처럼 보이게 됩니다. 일단 현재 diffuse color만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specular map은 specular 레벨에 들어가셔서 마찬가지 bitmap specular 적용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변화가 없죠. 현재는 변화가 없습니다. 노멀맵 적용하겠습니다. Bump에 Normal Bump 위에 normal에 bitmap 노멀맵 적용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면에서 제대로 보이게 하고 싶으면 저 요 버튼이죠. 요 버튼 Show Standard Material이 아니라 꼭 눌러보시면 저희 끝에 거 Realistic Material이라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처럼 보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죠. 노멀맵 수치를 좀 올려볼까요? 노멀맵 오십일 대 백일 대, 자, 훨씬 더 짙게 나왔죠? 그리고 자, 다음처럼 적당히 specular 레벨도 올려주도록 합니다. 다음과 같은 결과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노멀 맵을 끄시면 다음처럼 밋밋한 애가 되고 노멀 켰더니 high polygon처럼 보이게 되죠. Specular map 껐을 때 켰을 때 엔진에 넣게 되면 홀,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어, ZBrush에서 텍스처 추출 및 맥스에서 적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